이런 식으로
셋 다 할 수 있어요? 셋 다 해주세요.
최대한 해드릴게요.
나 이거 1년짜리 끊어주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어.
오늘 뭐 해요?
오늘은 이거 먼저 보시면 되고
네.
이걸로 진행되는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이게 뭐지?
이제 토나피질이라는 제품으로 관리가 들어갈 건데
네.
이건 제품에 대한 설명에 대해 써 있는 거예요.
봐도 모르겠는데.
<laughs> 우선 이렇게 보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간단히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세멘페이테스로 진행해 드릴 거예요.
네.
이 관리로 진행해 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나.
아, 저한테 아니요, 없어요.
네네. 피부 타입은 어떠세요?
좀 예민해요.
간단히 먼저 적어볼까요?
네.
지금 완전히.
아니요, 근데 이거 오늘 하는 거 효과가 뭐예요?
우선 제품으로서의 효과는 볼륨, 모공
이 정도 효과가 제품만 써도 그 정도 효과가 나타나요. 모공 줄어들고 볼륨, 그리고 노화 피부들은 주름도 옅어져요. 그런 효과가 있고, 오늘은 이제 윤곽 관리는 얼굴 라인 잡는 거예요. 라인 잡아주고 이제 얼굴 좀 사이즈 있으신 분들은 축소 효과.
이런 식으로 나눠져서 관리가 들어갑니다.
셋 다 할 수 있어요? 셋 다 해주세요.
<laughs> 최대한 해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이 굳으면 문제가 두개골이 딱 달라붙어서 밑으로 혈류가 잘 이동을 해야 되는데 걔가 이동을 못해요. 그러니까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선크림 안 바를 테니까 오늘 집에 와서 물 세안만 하고 주무시든지 그냥 주무셔도 돼요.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오!
갈아입고 나오시면 돼요.
네.
이거 계속 받으면은 좋아지긴 하겠다.
아니, 한 번 받고도 올라왔으니까.
그치.
진짜 깜짝 놀라서 아까 하기 전에 이렇게 만져보래.
어, 어,
만졌어. 여기 한쪽 해. 만져보래.
어, 어.
여기 올라간 거야.
체감했어?
어.
느꼈어?
아니, 만졌다니까?
어. 아, 그래?
깜짝 놀랐어.